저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아, 이보다 더 귀한 복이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고 오늘 본문을 기록합니다. 이 세상에서 희망 위해 살아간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 사랑의 내용이 뭐냐? 놀랍게도 독생자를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것은 우리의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 이상 더 줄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독생자를 너를 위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받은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심각하게 이 설교를 들었습니까? 저는 이번에 기도원 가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보다 더 귀한 복을 받은 자가 없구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아들을 놓고 아들을 보내고, 우리 인간 편에서의 가장 이야기하기 쉬운 단어가 독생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밖에 없다. 이 말은 전부 주었고 더 줄 것이 없다는 게 독생자라는 단어입니다. 그 속에 모든 것이 다 포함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메시지를 다시 접하면서 기도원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푹 숙이고 들어오는 겁니다. 기도하러. 그들을 볼 때마다 당신이 희망입니다. 강단에 서서 말씀 전하는 목사님 똑같이 하신 말씀이십니다. 여러분, 이곳에 와서 앉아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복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받지 않는 사람의 삶은 멸망이요, 받는 자가 영생이라는 이 심각한 사실. 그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삶이 고통스럽습니까?
그 아들 아직도 믿지 않고 있는 어중중한 상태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모든 고통을 젊은이 말로 한 방에 날려버리시는 것이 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갖고 있는 그 지긋지긋한 문제, 제가 제 방에 있던 분들이 목사님과 다 장로님들이었습니다. 다 신실한 분들인데 고통 가운데 와 찾아왔어요. 야, 믿음으로 살라는데 왜 저렇게 힘들까 하는데 그분들이 차마 발견하지 못한 것이 사랑이 나타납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믿지 않는 자는 벌써 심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심, 작은 심판, 앞으로 영원한 심판이 아니라 작은 심판이 하, 계속됩니다. 계속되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을 받아들이냐, 예배당에 나온다, 그, 그 개념을 넘어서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요, 다 믿는 사람들이요, 초신자 없어요. 그게 너무너무 신실한 분들인데 왜 그렇게 고통받는가? 저도 포함돼가지고. 여러분, 지금 세상은 보이지 않는 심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가정은 만만합니까? 사업장은 직장은 쉽습니까? 여러분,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다 넘쳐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받거나 아니거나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받은 자는 확실하게 받은 겁니다. 받지 못한 자는 받지 못한 거고, 받았지만 이 받음의 상태는 영어로 말하면 아이엔지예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처음 사랑을 찾으랬죠. 처음 사랑. 여러분, 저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이걸, 이걸 이해를 못하면 성경을 정말 이해를 못합니다. 성경의 단 한 구절, 이 한 구절을 가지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고, 십칠 절은 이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세상을 당연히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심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은 이미 그 심판의 삶을 이제 작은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에요.
찬송인 찬송이죠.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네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여러분, 이 땅에서 이 믿음으로 산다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평안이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는 여러분의 손에서부터 주님께로 옮겨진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복잡하게 만들어요. 내가 깨닫고 회개한다면 주님은 모든 삶을 회복시킵니다. 세례요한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육 개월 전에, 육, 육 개월 전에 등장해서 그가 전한 메시지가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천국은 죽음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살면서요, 지옥처럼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믿는 자가 그래요. 믿는 자가. 믿는 자가. 제가 이번에 거기 어, 첫날 제가 갔더니 한 만 명이 모였어요. 만 명. 제가 그렇게 많이 모인 처음 봤어요. 기도원 생기고 그렇게 많이 최고로 많이 왔대요. 근데 그 앞에 중학생 같은 애들이 있더라고요. 강단에 올랐었는데 얘들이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아, 저 어린 학생들이 그때 담배 피우고 이성 배우고 게임 배우고 할 저 나이에 아멘 아멘 하는 보니까요, 견딜 수 없는 눈물이 나요. 우리 시대 때 방하는 젊은이들인데 저 부모님들이 어떻게 예수 믿겠을까? 놀랍죠. 제 장로님 한 분이 제 바로 맞은편에 장로님이신데 아주 어떤 교회 정말 대표적 큰 어느 규모 있는 장로님이셔요. 근데 이 장로님이 내인데 이런 얘기를 하셔요. 목사님, 제가 어떻게 예수 믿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믿었습니까? 하니까 자기 아들이 그 어린이집인가 다니는데 유치우, 우추, 유, 유, 저기 유치원 비슷한 그런 어린이집 간데 다니는데 그게 교회에서 하는 곳이 어느 날 자기 다리를 잡고 울면서 아빠 교회 가자고 하더래. 아빠 교회 가자고. 어린 나이에 그 애가 눈을 뜬 겁니다. 아빠 교회 가자고. 아빠 교회 가자고. 그 아버지가 교회를 나갔는데 제가 말씀 전했는데 간증을 이렇게 올게 아무리 하면 안 되고 내가 그 장로님 보고 우리 교회 한번 와서 간증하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나 참 놀라운 간증인데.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아들이 교회 안 나갑니다. 사십 대 넘겼는데. 인생의 방은요 무섭습니다. 믿음 생활 잘하다가 그렇게 아버지 다리 잡고 울던 그 애가 교회 잘 나가다가 여러분 방을 끝이십시오. 여러분 사람 보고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주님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일 처음 전한 복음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인 거예요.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현재 삶도 포함됩니다. 이미 뭡니까? 독생을 믿지 아니하면 심판을 받다 하지 않습니까? 그 현대 삶의 고통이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삶의 정확한 답이에요. 내가 힘든 그 모든 문제가 지금 너 주님 손 잡으라는 겁니다. 십자가 붙잡으라는 겁니다. 십자가 앞에 가서 너 죄를 고백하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으로 저는 메시지를 지금 받, 받지 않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확실하게는요, 둘 중에 한 길을 갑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내 주님 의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 예배당도 아무 생각 없이 나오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오늘도 여러분 그랬더라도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어렵지만요, 이미 해결받은 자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해결되니까. 근데 제 옆에 앉았던 그 장, 장로님이요, 제가 몇 마디 얘기했는데 <laughs> 그 장로님이요, 그 지금 다니는 교회를 그, 그분이 옮기려고 이미 결정 다 하고 목사님께 말씀드렸어요. 사람에게 상처를 받아서.
장로님, 내가 장로님께 말씀드렸어요. 장로님, 어디에 성경에 사람 믿으라는 내용이 나옵니까? 불쌍히고 사랑하고 용서하세요. 이 장로님이요, 그 믿음 좋은 장로님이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이 치료하십니다. 하나님 안다고요? 장로님이 진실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걸 느꼈어요. 참 고마운 장로님이셔요. 참 제가 이번 만나서 만난 목사님들하고 장로 간증하면 제가 설교를 못하니까 일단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것은요, 야, 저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믿음이 흔들리시구나. 여러분 성경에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심하게 기도하라, 범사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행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는요, 기쁘게 살아요. 기도하고 살아요. 감사할 것이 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모인 무리들에게, 모인 무리들에게 말씀하기를, 내가 하늘에서 독생자를 이 땅에 내려오신 오신 것은 내 뜻을 행하리 아니며 아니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뭐냐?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버지 뜻을 알고 살아가면요, 영생을 받는데 다른 걸 왜 못 주겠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문제는요, 어떤 문제라도 다 영생이란 그 엄청난 우리 앞에 남은 그 주제 앞에서요, 티끌과 먼지 같아요. 여러분, 인간의 절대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상대적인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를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진실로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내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잖아. 십자가에 달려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회개하면 내가 지금 잘못 살았어요. 목사인 제가 잘못 살았어요.
여러분, 정말 용서. 저는 회개기도 했습니다. 단기도 안 했습니다. 가서 하나님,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제가 잘못 살았습니다. 제가 저를 세밀하게 보니까 너무나 많은 것이 보여요. 죄송하지만 제가 다음 주 또 갈 겁니다. 기도원에. 제 회개기도 해야 되고 우리 성도 회개기도 해드려야 돼요. 도와드려야 돼요. 목사가 연초에 이게 우리가 뭐 확실한 희망이라고 표현해 그렇지만 회개 없는 희망 없습니다. 회개 없는 희망 없습니다. 전 여러분에게 올해는 일월 달부터 제가 확실한, 제가 언제 우리 교회 삼십오 년 근무하면서 목회자 심하면서 내 개인적으로 기도로 올라가지고 하룻밤을 보낸 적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 기억에는 교단에서 우리 총회에서 가면 할 수 없이 갔지만 개인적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기도 지금 하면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문제가요, 여러분의 손에 딱 잡혀요. 딱 잡혀요. 그리고 이 잡힌 문제를 주님의 손에 올려놓는 겁니다. 왜 걱정하는지 아십니까? 주님 못하신다는 겁니다. 주님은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그냥 나를 위해서 못 박혔다 그 말 아닙니다. 막연하게 내가 같이 못 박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감상이 아닙니다. 감상이. 내가 못 박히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제가 굉장히 세다는 걸 느낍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지 않게 느꼈지만 생각해보니까요, 제가 정말 좀 더 온유한 목회자라고 한다면, 좀 더 온유한 부모님을 한다면, 온유한 남편이 한다면 하는 그런 깊은 회개를 제가 했습니다. 갈라디아 여기 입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근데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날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여러분, 나의 삶에는 아무런 것도 없고 나의 삶에 오는 변화는 없고 주님을 막연히 바라보는 것은 종교입니다. 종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실제도 바뀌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내가 못 박혀야 돼요. 이게 쉽지 않아요. 정말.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나를 살았던 삶은 끝! 나를 살았던 삶이 현재 내 모습이란 겁니다. 이제부터 주님으로 다시 삽니다. 사실 제가 육 일 있었어요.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기도원에 육 일 있었는데 하루 예배를 몇 번 드리냐? 몇 번 드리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습니까? 두 번? 세 번? 이걸 아시는 분 있으면 제가 특별하게 좀 상을 주고 싶은데 몇 번? 이 세 번인데 몇 번 이런 세 번이 아니다 그 뜻이거든요. 짐작이 안 갑니까? 두 번? <laughs> 내려가네. 결론만 돼요. 하루 여섯 번입니다. <laughs> 제가 가도 깜짝 놀란 게요. 숨 쉴 틈 없이 돌아가는 거예요. 여섯 시, 아홉 시, 열 시 반, 점심 식사 시간 빼고 두 시, 네 시, 일곱 시. 그런데 그 예배 때마다 뜨겁게 뜨겁게 기도하는데 한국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구나. 그 추운 날씨에, 그 추운 날씨에. 내용이 뭔지 압니까? 복받으라 아닙니다. 회개하자는 겁니다. 전 너무 감사한 것이요. 아, 복을 받으십시오. 이게 아니고요. 회개하면 다 하나님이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그것이 야, 한국 교회가 살았구나. 십자가 붙들면 된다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성경 본문 읽고 나서 찬송만 계속 부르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은혜가 돼요. 찬송가, 하, 예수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위하여 고난 받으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아우, 찬송 부르는데. 여러분, 아프리카의 어느 지역, 지역에는요, 무당이 아주 용한 무당이 있었는데, 이 무당은 정확하게 예언한다는 거예요. 무당이. 한데 추장들 불러가지고 해, 새마다 한 번씩 꼭 그들에게 선포를 한대요. 한두 사람을 가리켜서 반드시 죽는다 이런데요. 그는 반드시 죽는데요.
그래서 선교사가 딱 가니까요, 이 무당이 딱 무당 앞에 막 전부 다 기를 못 쓰는 거예요. 무당, 이 무당이 딱 죽는다. 이렇게 이 무당이 뭐가 있는가 가지고 굉장히 하는데 가만히 선교사가 조사를 해보니까요, 이 무당이 이 말 하는 순간부터 이 추장은요 벌써 갈 때부터 불안한 거예요. 왜? 혹시 자기가 죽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당신 죽는다. 불안에 발발 끌고 갔는데 자기를 손가락 딱 하면요, 그때부터 밥을 못 먹는대요. 그래서 굶어 죽는데요. 그냥 진짜 무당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의 압박감 때문에요, 식음을 다 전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사가 아니다! 하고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죽으신 거예요. 나 때문에. 이 세상은요, 이 세상은 전부 다 남의 탓을 합니다. 정치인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내 아내 때문에, 내 부모님 때문에, 내 자녀 때문에 아닙니다. 우리는 내, 나 때문이라고 말하십시오. 내가 주님을 붙잡고 주님이 내 삶을 통치하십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 삶을, 삶을 한번 맡겨보았습니까? 나 예수님이 나의 죽으셨고, 그 다음엔 나도 이제는 내 정과 욕심을 못 박아야 하는데, 사실 내가 살아있습니다. 내 뜻이 너무 강하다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오늘 신앙 고백하는 게 제가 죄송합니다. 야, 내가 달라지면 교회가 달라지구나. 왜냐하면 주님이 하시니까요. 여러분이 몸부림친 삶이 지금이에요. 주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이 현재 살아가는 삶 그대로 여러분 중심의 삶을 구축해 놓은 건 이해가 됩니다. 하나하나 주님께 맡기고 싶지 않습니까? 이것도 맡기고 저것도 맡기고 저것도 맡기고. 자, 우리 로마 사 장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실로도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난 여러분의 문제가 이 땅에 살면서 문제 끌어안고 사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문제 속에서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내가 키운 자녀라고 우리가 해결됩니까? 아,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이 기도할 기회를 좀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예수님이 왜 날 위해 죽으셨는가? 여러분 앞에 다가올 엄청난 현실 앞에 여러분이 이 땅의 삶을 그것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혼의 삶에 포커스를 맞추, 초점 맞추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 현실 삶을 살아가면요, 여러분 이렇게 힘겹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